안녕하세요. 십칠 년 공직생활 마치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에 부산지방법원에서 판사로 퇴직한 정철희변호사입니다. 올해까지 판사로 근무했었던 경험을 살려서 실제로 승소한 분양계약 해제 사건 판결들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지산, 생숙 등 분양계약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전국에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일부 변호사들의 경우 허위 사업자 등록만 있으면 무조건 해제가 가능하다거나 소송만 하면 무조건 이길 수 있다 라고 설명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허위 사업자 등록만 가지고는 무조건 해제가 가능하지도 않고 이길 수도 없습니다. 저는 법원에서 판사로 근무한 경험을 살려서 다양한 승소 사례를 신속하게 입수해서 이를 근거로 정확하게 승소 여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 말씀드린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의 승소 사례, 동기의 착오를 인정해서 지산 분양계약이 취소된 사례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판결문을 보겠습니다. 먼저 판결문의 기초사실들이 먼저 있고요. 판단 부분을 보겠습니다. 판단 부분 십오 쪽을 보면 나항, 착오를 이유로 이 사건 각 분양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지 여부 부분 보겠습니다. 먼저 법원에서는 피고 측이 제작 활용한 분양 홍보물, 팜플렛, 교육 자료, 상담북 자료 등에 보면 입주기업 종사자가 아닌 사람들에게도 기숙사를 임대할 수 있음을 전제로 한 표현들이 기재되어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여기서 종사자가 아닌 사람들에게도 임대할 수 있음을 전제로 한 표현이 중요합니다. 그 전제로 한 표현, 어떤 표현이냐면 판결문 십일 쪽에 있는데요. 판결문 십일 쪽을 보면 이 사건 지식산업센터 입주기업, 비피 단지 및 협력업체 종사자 등 이 사건 기숙사의 임차 수요가 약 만 육천 명에 달한다는 문구가 기재되어 있다고 법원에서 사실 인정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표현들, 이런 문구가 있으면 분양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문구가 있었다는 자료, 증거가 있으시면 꼭 보관하시고 가지고 오시면 분양계약 취소를 쉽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원고들의 분양계약 체결의 의사표시에 동기의 착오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므로 위와 같은 착오를 이유로 분양계약 취소할 수 있고 납입한 계약금도 전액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산 분양계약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 분양계약 해제 입으신 분들 바로 연락 주시면 신속하게 분양계약 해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최동욱 정철희변호사는 전국 각지의 분양계약 해지, 지주택 탈퇴 사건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 수백 건의 승소 사례도 가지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